안녕하세요. 리움공인중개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미시 상모동에 위치한 십 세대 원룸주택 소개해 드릴게요. 매물 영상 시청 전 상세 현황표 참고 바랍니다. 이번 매물은 상모동 번화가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우수한 입지로 생활 인프라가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축급 올리모델링 완료된 건물로 외관부터 내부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비되었습니다. 매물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백이십육 평, 건평 백칠십삼 평, 매매가 팔억 구천만 원, 보증금 육억 삼천팔백만 원, 융자 이억 원, 인수가 오천이백만 원으로 수익률 오십팔 점 사 퍼센트 산출됩니다. 층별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층 주차장 원룸 일 세대, 미투 일 세대, 투룸 일 세대, 이 층 원룸 일 세대, 투룸 삼 세대, 삼 층 투룸 이 세대, 주인 세대 일 세대로 총 열 세대 구성되었습니다. 월 임대수입 삼백오십팔만 원, 이자 백오만 원 공제 후 순수입 이백오십삼만 원 산출됩니다. 상모동 번화가 인접으로 유동 인구가 풍부해 공실 없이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되는 인기 매물입니다. 부동산 투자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리움공인중개사가 책임지겠습니다. 이어지는 상세현황표 참고 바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욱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